이 불행한 탈락의 예감. 헤헤헤, 가져와. <laughs> 아, 아, 잠깐만, 안돼. 아, 아, 오메 오메, 제발 부탁해, 오지마. 아, 좋아 좋아. 아이, 어, 좋지 않아, 좋지 않아. 아, 아, 걸렸어 걸렸어. 어, my god, my god. 여기만 잘 돌아다니자, 여기만. <laughs> 아, 이건 꿀인데 이거? 어야, 제발 제발 나한테 오지마, 제발 나한테 오지마. 삼십 초, 삼십 초. 버텨 버텨. 아, 깜짝이야. 여기 아무도 몰라. 아무도 안 온다. 어이씨, 깜짝이야. 여기 보통은 몰라. 이게 정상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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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안돼. 오, 하나님. 아, 방금 꽃될 뻔했고. 아이, 아이, 잠깐만. 오, 오지마. 제발. 육, 오, 사. 아, 나, 안돼. 아, 아, 사, 이. 아이, 더블 점프. 아, 안돼. 꼬리 잡기만 걸리지 마라. 그냥 다 괜찮으니까 뭐 얌전히 하자 이거는. 혹시 혹시 알아 이거? 운 좋아가지고 어떻게 하나 쟁취할지? 맵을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해 여기는. 이 분 동안 안해. 그리고 오이, 야, 아수라장이구만. 힘내. 띵. 헤헤헤, 야이씨, 아수라장이야, 아수라장. 아, 어, 나도 한번 기회 줄래? 나도 가져가 보고 싶어. 어, 야, 이거 타겟팅이 안 되잖아 이러면은. 나도 나도 한, 한 입만 줘, 한 입만. 오, 야, 뺏었다. 슬슬 뺏어야 돼. 슬슬 뺏어야 돼. 에, 어이, 어, 어이, 오, 오, 잠깐만. 하이, 킹능성, 킹능성. 아, 오, 사, 삼, 안 돼. 이야, 돌려줘, 돌려줘 이 새끼야. 아, 아, 헤헤. 아이씨, 걸렸다. 오지마. 오, oh my god. 그래, 가져가, 가져가. 그거 내 꼬리 아니야 어차피. 음. 오, 야, 뺏겼어, 뺏겼어. 뺏어가지고 넘어갔어. 오, 야, 친구, 이건 몰랐지. 어씨, 이것도 몰랐어 나도. 안녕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에이, 젠장, 되는 일이 없어. 괜찮아, 일 분 남았어. 저거 못 도망댕겨. 이십 초 남았을 때 그때가 이제 피크 타임이야. 아, 으이. <laughs> 가져와. 아, 괜찮아. 나 어차피 삼십 초 못 도망댕겨 이거. 어.
잠깐, 씨. 이럴 것 같아서 내가, 씨. 야, 아, 그 꼬리 가져와. 아, 아, 제발. 고든한테 뺏기고 싶지 않아. 제발, 제발. 아, 아, 어, 아, 안 돼. 아, 안 돼! 마지막 기회였는데! 아.